JTV 저녁 뉴스입니다. 지난 21일 충북 음성군에서 이삿짐으로 둔갑시켜 반출하려다 적발된 지정 폐기물이 군산의 한 공공 폐기물 처리장으로 옮겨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군산시는 어젯밤부터 오늘 새벽 사이에 화물 차량 43대 분량의 750톤의 지정 폐기물이 국가산단에 있는 환경부 지정 폐기물 공공처리장에 반입됐다고 밝혔습니다. 환경부는 전국에서 유일한 폐기물 공공처리장이 군산에 있어서 지정 폐기물을 이동 조치했다며 검찰 수사가 끝날 때까지 임시 보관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임실의 토양 정화업체와 관련된 토양환경보전법 개정안이 다음 달부터 국회에서 본격적인 심사가 진행됩니다. 국회 이용호 의원은 환경업체가 임실에 입주하는데도 인허가권은 법인 주소지인 광주시가 쥐고 있는 점이 불합리하다는데 상임위원장과 수석 전문위원, 환경부가 모두 공감한 만큼 개정안 통과에 일단 우호적인 분위기가 조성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용호 의원과 임실군은 법안에 경과 규정을 두거나 가능한 모든 행정조치를 동원해서 해당 업체의 운영을 막는 방안을 검토할 계획입니다. 오염 토양 반입 정화시설 퇴출을 목표로 광주시장 부당 행정행위 척결을 위한 임실군민 대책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 기존 혐오시설 반대투쟁위원회에서 임실군과 정읍시 80개 사회단체로 외연을 확대한 대책위원회는 조만간 대규모 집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또 광주광역시를 항의 방문하는 등 정화시설이 퇴출될 때까지 싸우겠다고 밝혔습니다. 순창군 쌍치면 주민 200여 명은 전북도청에서 집회를 갖고 생수 브랜드인 순창샘물의 생산 허가를 취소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주민들은 지난 97년부터 이 업체가 쌍치면에서 생수를 생산하기 시작한 뒤에 지하수가 고갈돼서 영농 활동과 일상생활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도 하루 취수량을 560톤에서 2배로 늘리는 것을 추진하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이들은 5년 단위로 허가를 연장할 때마다 실시했던 용역 결과를 공개하고 업체 측 환경영향심사에 주민 대표와 함께 주민이 추천하는 전문가를 참여시켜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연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판단됩니다.
전라북도 감사 결과 부안군이 승진 인사를 부적정하게 처리하고 기초생활수급자 관리를 소홀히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한 소하천 정비와 보행환경 개선 사업 등을 규정에 맞지 않게 추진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전라북도는 부안군에 대한 종합감사에서 이 같은 사항을 32건 적발하고 공무원 27명을 훈계하고 17억 1천만 원을 회수하거나 추징할 것을 부안군에 요구했습니다.
올해 전북의 표준 단독주택 공시 가격이 지난해 대비 2.71% 올랐습니다. 이는 전국 평균 상승률 9.13%의 3분의 1 수준입니다. 전북에서 군산의 단독주택 공시 가격은 군산조선소와 한국GM 군산공장 가동 중단 영향으로 3.69%가 내렸습니다. 최근에 전국적으로 홍역 환자가 발생함에 따라서 전라북도가 설 연휴에도 비상진단 체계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전라북도 보건환경연구원은 대구와 경북, 경기에서 홍역 환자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해외에서 홍역이 유행함에 따라서 설 연휴에도 비상진단 체계를 유지해서 홍역 의심 환자가 발생하면 신속하게 검사하고 결과를 통보하기로 했습니다. 선거 과정에서 허위 사실을 공표한 혐의로 기소된 황인홍 무주 군수에게 당선 무효형이 선고됐습니다. 전주지법 제1형사부는 조합장 재직 시절 업무상 배임 전과에 대해서 선거 공보물과 토론회에서 개인 비리가 아니라 조합 대표로서 받게 된 부득이한 처벌이라며 허위 사실을 기재한 황인홍 무주군수에게 당선 무효에 해당하는 벌금 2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유권자로 하여금 피고인에 대한 정확한 판단을 그르치게 하고 재판 결과를 정면으로 왜곡하고 있어서 죄가 가볍지 않다며 판결 이유를 밝혔습니다. 선거 토론회에서 허위 사실을 공포한 혐의로 기소된 김승환 교육감에게 벌금 70만 원이 선고됐습니다. 전주지법 제1형사부는 전북교육청의 인사 만족도가 60%에서 80%에 그쳤는데도 피고인이 인사 만족도가 90% 안팎에 이른다고 말한 것은 허위 사실에 해당한다며 이같이 판결했습니다. 재판부는 다만 상대 후보의 질문에 답을 하다 우발적으로 범행에 이르렀고 선거에 미친 영향이 비교적 크지 않았던 점을 고려해서 형량을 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이 1심에서 무죄가 선고된 송하진 전라북도지사의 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해서 위법 사건을 항소했습니다. 전주지검은 송 지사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한 1심 판결이 사실 오인과 법리 오해 등의 이유가 있어서 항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송 지사는 지난해 2월 2년의 노력 끝에 세계 잼버리 대회를 유치시켰다는 내용의 동영상 주소가 적힌 문자 메시지 40만 통을 도민들에게 전송한 혐의로 기소됐지만 1심 재판부는 의례적인 명절 인사를 넘어서 선거를 위해 자신의 업적을 홍보했다고 보기 어렵다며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오늘 밤부터 기온이 떨어지면서 무주와 진안, 장수 등 3개 시군에는 밤 11시부터 한파주의보가 내려지겠습니다. 서해안에는 오후부터 밤 사이에 눈발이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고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춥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10도를 밑돌겠고 낮 최고기온도 1도에서 3도에 그치겠습니다. 미세먼지의 농도는 보통 수준이 예상됩니다. 휴일인 모레 낮부터는 다시 기온이 오르면서 추위는 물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8시 뉴스 예고입니다. 750톤 분량의 지정 폐기물이 군산 공공폐기물 처리장에 반입돼서 주민들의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전주를 비롯해서 도내 7개 시군에서 소나무 에이즈라 불리는 재선충병이 발생해서 확산 방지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선거 과정에서 허위 사실을 공표한 혐의로 기소된 황인홍 무주군수와 김승환 교육감에게 벌금형이 선고됐습니다. 전주 시내 아파트의 60%는 지은 지 20년이 넘은 노후 아파트여서 각종 보수 공사가 시급한데 지원금이 턱없이 적어서 수리는 엄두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8시 뉴스에서 이어집니다.